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보내드리는 저녁 경기 날씨가 아주 맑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고요. 자, 오늘 해설 이명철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자, 오늘 이 두 팀의 경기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노팅엄과 브라이턴의 맞대결입니다. 자, 주심 휘슬, 여기서 프리킥입니다. 앙리 결정짓나요? 골! 환상적인 득점에 성공합니다.
Nottingham Forest goal, number 4.
1대 0으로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노팅엄의 공격, 상대를 위협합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앙리 내려야죠. 편안하게 골키퍼가 지금의 헤딩을 막아냅니다. 팀을 위기에서 건져내는 좋은 수비입니다. 여기서 파울이 나옵니다. 월척이네요. 공을 그냥 골키퍼가 건져 올립니다.
득점 기회! 골! 달아납니다. 달아납니다. 추가골이 나오면서 이제 두 골 차입니다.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점수는 2대 0. 절호의 기회! 골! 추가골이에요. 추가골! 점수가 더 벌어지면서 세 골 차가 됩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합니다. 전반부터 크게 앞서 나갑니다. 경기 멈추지 않고 계속됩니다. 다시 파울이 들어왔네요. 이번엔 그냥 프리킥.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4 minutes of added time.
추가 시간은 4분입니다. 4분이면 뭔가 만들기에 충분하죠. 자, 하프타임을 알리는 휘슬이네요. 경기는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Would the club secretary please note Mr. Moon is in the building.
브라이턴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이게 들어갑니다. 자책골입니다. 볼이 골라인을 넘어갑니다. 키퍼의 자책골로 기록되겠습니다. 한 점 더 달아납니다. 4대 0. 코너킥, 수비수들이 공격수를 붙잡고 있는데 자, 흩어지겠죠? 아, 요거는 아쉽네요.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하, 박스 안에서는 언제든 볼이 올 수 있거든요. 라인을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처리해야죠. 골! 이런 건 놓치면 안 되죠.
And a goal for Nottingham Forest, number 10.
키퍼의 치명적인 실수가 곧바로 골로 이어집니다. 5대 0입니다. 5대 0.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집니다. 아, 자책골입니다. 자책골! 그대로 공이 골문 안에 들어갔습니다. 자, 골키퍼 안타깝네요. 아, 두 명의 교체 카드를 꺼내드네요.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벗겨냈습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직 있습니다. 선망했지만 아직 모릅니다.
아, 위험해요. 가로챕니다. 바로 앞이에요. 들어갔어요. 백발백중이네요. 또 골입니다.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느낌입니다. 득점 행진을 이어갑니다.
Nottingham Forest goal, number 2.
네, 아주 강력했던 골인데요. 지금 다시 보면요. 아주 강한 슈팅이었습니다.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키퍼가 팀을 구합니다. 공격하던 팀이 머리를 감싸줍니다. 자, 볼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누누 멘데스. 자, 좋은 태클로 끊어냅니다. 아, 지금 반칙이죠. 약간의 고의성이 있었어요. 아, 몸을 던지는 태클로 막아냅니다. 아, 주변에 동료가 있는데요. 자, 코너킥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The referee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4 minutes of added time.
자, 대기심이 추가 시간 4분을 알립니다. 전방 압박 통했습니다. 기회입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자, 브라이턴 결국 점수를 따라잡는 데 실패하고 마네요.
Ladies and gentlemen, I hope you've enjoyed your day here. Have a safe journey home.